매일 아침 미국장 소식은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 아래 댓글 링크로 구독해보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인 애플도 2022년 하락장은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애플의 주가는 올해 25% 이상 하락했죠. 이 기간 S&P 500은 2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2023년에도 애플의 주가는 계속 하락할까요? 시티그룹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짐 수바 애널리스트는 6가지의 이유를 근거로 내년 애플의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애널리스트가 제시한 목표 주가는 175달러이고요. 이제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도에서의 성장이 긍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애플에게 있어 인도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국을 생산기지로 둔 애플은 그 거점을 해외로 분산하고 있고 인도도 그 지역 중 하나죠. 미래의 인도는 애플에게 있어 생산과 판매 모두에서 중요한 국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폰 매출이 감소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누가 뭐래도 애플의 대표 제품은 아이폰이죠. 회계연도 2022년 4분기 애플의 전체 매출은 901억 4,600만 달러였는데요. 이 중 47.29%인 426억 2,600만 달러가 아이폰 매출입니다. 다른 부문 매출이 부진하더라도 아이폰만 잘 나가면 애플은 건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강달러가 완화되면서 서비스 수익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애플뿐 아니라 미국의 여러 글로벌 기업의 2022년 수익을 갉아먹은 것은 다름 아닌 강달러입니다. 해외 현지 통화로 번 돈을 달러로 바꾸면서 발생하는 손실 때문인데요. 2023년 달러 강세 현상은 2022년에 비해 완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수익성 회복을 의미하죠. 네 번째는 내년에 AR, VR 헤드셋 제품이 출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애플은 누구보다 앞서 새로운 영역에 뛰어들기보다는 보다 완벽한 제품을 만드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애플의 다음 강력한 제품 파이프라인은 AR 헤드셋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아이폰과 맥에 이어서 AR, VR 헤드셋은 애플의 대표 라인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의 출시 자체가 애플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대체 앱스토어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유럽연합은 애플이 자체 앱스토어만을 운영하면서 경쟁을 제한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시정하기 위한 규제를 준비하고 있죠. 애플도 이에 대응해 아이폰 생태계에서 대체 앱스토어가 구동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널리스트는 대체 앱스토어가 출현하더라도 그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는 애플의 단단한 수익 모델 중 하나인 앱 판매 매출이 크게 훼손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인데요. 자사주 매입, 배당으로 주주에게 1,100억 달러 이상을 돌려줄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애플은 번 돈을 족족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가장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시행하는 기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세를 견조하게 유지하는 훌륭한 기업이죠. 이 기조는 경제 환경이 어려워지는 2023년에도 유지될 것이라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위의 모든 시티그룹의 가정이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소개한 모든 이슈들은 애플에게 있어 중요한 이슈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관련 이슈가 나올 때마다 그 영향력을 가늠해보며 애플에 투자한다면 분명 좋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